하나님 말씀 시편 백삼십구 편 이십삼, 이십사 절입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아멘. 끔찍한 그러나 유익한 상상. 만일 내가 나병에 걸렸다고 가정해 봅시다. 섬뜩할 것입니다. 섬뜩 정도가 아니라 엄청난 슬픔이 몰려오며 그 아픔과 실망과 좌절 그리고 커다란 걱정 속에 깊이 빠져들게 될 것입니다. 저는 가끔 허리가 아픕니다. 그 정도를 갖고도 힘들어합니다. 암 진단을 받은 분들의 아픔은 얼마나 크겠습니까? 그러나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고 육신도 아주 건강하지만 내 속에 영적인 질병이 강하게 자리 잡고 있다면 우리는 얼마나 아파해야 할까요? 영혼의 건강 상태는 그리 쉽게 밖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내 속에 질투와 욕심과 각종 추함이 가득 차 있어도 우리는 점잖게 예배에 참석할 수 있고 찬송도 크게 부를 수 있고 심지어 기도도 그럴싸하게 해낼 수 있습니다. 내 영혼 속에 주님 주시는 만족이 없어도 우리는 웃을 수 있고 주님께서 주시는 힘이 없어도 힘차게 테니스를 칠 수 있습니다. 스스로에 대한 실망이 가득 차오를 때에 주님께 무릎을 꿇지 않는 미련함에 빠져 있어도 내 주장이 옳다고 목소리를 높일 수 있습니다. 아, 내 영혼의 건강을 주님께서 진단해 주시옵소서. 내 영혼이 건강하다는 주님의 진단이 내 귀에 명쾌하게 들려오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다윗의 강점은 죄악이 없는 것이 아니라 죄악을 숨기려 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우리의 의로움 역시 죄악이 없는 것이 아니라 죄악을 노출시키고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음 받는 것입니다. 이에 다시 한번 기도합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소서. 아멘.
주님, 어차피 숨길 수 없는 것을 숨겨보려는 미련함을 주님 앞에 모두 노출시키며 도우심을 구하는 지혜로 바꿔주시며 우리 속에 악한 행위를 제거해 주시옵소서. 이것이 오늘 이 땅에서 영원을 경험하는 비결이며 아버지 하나님의 의도이심을 가르쳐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